삼척 번개시장 6시 30분을 넘어가고 있는 이 시간입니다. 여기는 삼척역, 삼척에서 포항까지 달리는 고속철도 삼척역입니다. 주차장 마련되어 올 12월 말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삼척역 번개시장 맞은편 쪽에 엽사가 아주 근사하게 들어서네요. 아, 이게 삼척역의 지붕이 물고기 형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양을 보니까 이쪽이 머리 모양. 1층, 2층으로 되어 있네. 안으로 살짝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살짝 지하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 여기는 이제 매표소가 되겠죠. 딱 나오면은 바로 번개시장이 펼쳐집니다. 휴가철을 맞이하여 번개시장 지금 6시 30분을 넘어가는 이 시간부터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와, 고등어. 오랜만이에요.
네.
잘 지내고?
거기는 덥나 보다. <laughs> 입찰 보러 이제 왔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 좋은 거 좀 가져왔나? 문어 얼마 이거? 문어 얼마? 한 마리 55,000원이랍니다. 이 차야? 아드님입니다. 어디까지 갔다 왔어? 장호? 이모랑? 이모랑에서 지금 입찰을 받았어. 이모랑에 뭐 좋은 거 나왔나? 아니요. 이게 뭐야? 삼치? 고등어? 한 바퀴 돌고.
어이구, 이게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웬일이야? 키로에 4만 원.
더 이뻐져서 왔네. <laughs> 그러니까 어디?
네.
수요일 아침 바글바글 바글바글.
들어야지, 사람.
이야, 한 손에 고등어가 오늘 좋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덥습니다. 청어 많이 파시고. 오징어 세상 오징어. 아, 이거 몇 마리?
두 마리 15,000원.
두 마리 15,000원. 두 마리에 15,000원? 싸네. 안녕하세요.
네.
두 마리 15,000원짜리?
네. 어제 한 마리 2만 원, 한 마리 1만 원. 이 정도 사이즈 어제 한 마리 10,000원.
오늘은 좀 내려왔네.
오늘 좀 내려갔어요. 네. 내려가야죠.
그러니까 먹는 사람 생각하면은 가자미.
네. 네, 가자미 세꼬시.
오늘 몇 시에 나왔어요?
네? 새벽 2시요.
잠을 언제 자고?
네? 잠이요? 잠 맨날 뭐 9시에 자죠.
9시. 그럼 한 6시간, 5시간?
아니죠. 네, 4시간, 5시간.
아, 4, 5시간 자고 한 20년 넘게 사는 거예요?
네.
와, 대단하네. 오징어 세상 큰 따님, 파이팅! 오늘 동생은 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탕거리입니다.
자, 산오징어 두 마리 15,000원이요.
하늘빛바다. 와,
어제 작은 거 한 마리 조금 등다지 10,000원 했던데.
이건 몇 마리짜리예요?
작은 거는 두 마리 15,000원, 큰 거는 한 마리 10,000원이 2만 원.
문어도 들어와요. 하늘빛바다. 와, 하늘바다 홍합. 자연산. 이쪽은 이제 야채. 번개 시장. 못난이 호떡집에 호떡 냄새가 나고 옥수수 냄새가 나네.
네, 오셨어요?
이야. 아, 이거 색깔이 있네.
예, 알록이 옥수수예요.
알록달록.
네, 칼라.
그래도 이건 미백 아니에요, 미백.
다 미백 2호지요.
그죠? 그러니까 미백이요. 아주 요거는 정말 맛있게 생겼네.
찰옥수수 좀.
예, 몇 개씩 해가지고 얼마씩 하는 겁니까?
4개에 5,000원이요. 좀 짧으면은 5개.
5,000원.
4개 5,000원?
네, 그거는 아니고요.
이거 먹어보이고.
얘는 허브렉이고요. 요렇게 맛있는 애들이요.
와, 죽이네, 요거. 진짜 잘생겼어요.
반짝반짝 맛있겠죠?
찰옥수수입니다. 강원도 미백이.
네.
못난이 호떡집에 옥수수가 지금 불티나게 팔리고 있나요? <laughs>
네. <laughs> 네.
많이 팔리고. 이야, 옥수수 좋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거기서 나오셔? 웬 선녀님이 오시나 했네. <laughs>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이모 이것도 5,000원치 좀 해주세요.
날씨가 더운데. 잘 지냈습니까? 김치 사장님, 환선굴 김치입니다. 물김치도 있고 깍두기도 있고 열무김치 다 있네요. 깍두기 여기 있네 진짜. <laughs> 어디 가셨어? 어이구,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랜만이에요.
난 손님이 이렇게 이 앞치마 들고 오나 했네. <laughs> 정산 때.
요새 더워서 그런지 얼굴이 많이 빠졌다.
제가요? 아이고, 막 이리저리 뛰어다니니까. 그죠?
얼굴이 많이 빠졌어.
형님 얼굴 좋아지셨네.
뭘 좋아져. <laughs> 아유, 여기 팀에서
뭐 여기저기 뭐 활개치면서 다니니까 활어처럼이야. 예. 휴가 안 가세요?
휴가를 보내줄 사람이 없어.
아유, 하루 쉬어. <laughs> 거기가 번개시장은 360일 돌아가니까, 그죠?
쉬긴 쉬어야 되는데, 아이고, 힘들어. 얼마나 힘든지.
바람이 휴가 좀 보내드려, 휴가. 어?
휴가 보내주면 자기 못 산다잖아.
내가 알바할게, 알바. 2박 3일 동안. <laughs> 내가 알바 새끼, 알바.
알바할 사람이 있으면 벌써 했지.
일당 50만 줘, 50. 난 기본이 50이니까. 곰치가 많이 나왔네. 정산댁입니다. 저 곰치 얼마짜리 이거? 3만냥, 대구, 골뱅이 다 있습니다. 정산댁. 와, 뭐 대박이네, 아침부터. 어?
오랜만에 왔네.
이거 내가 검사가 처음이네.
뭐로?
이거
처음이라고. 뭐 처음이요?
바가지.
아.
이거 바가지.
<laughs> 계속 있었는데
요즘 골뱅이 많이 나와요?
이게 비싸. 아.
요즘 엊그제 이거 엄청 비싸더라. 이거 가자미. 금가자미던데.
근데 가자미가 요새 이게 휴가철이니까 아무 고기가 안 잡.
왜 이렇게 비싸요?
대구가 흔해 빠진 대구가.
그러니까.
둘 껍데기 올려, 둘 껍데기. 너네
아, 어제 겁나던데. 이 판장에서.
고기 없어. 그래도 근데 저희만 날 더워갖고 뭐 내일부터 나갈란가 5일간 지금 안 나가. 오늘 4일째 안 나가.
안 나가는 거야?
오늘 5일째가 내일 나가면. 덥고 고기 없고 덥고 그러니까 고기가 망가지지.
묵호항 갔더니, 한 케이스에 26만원, 28만원 이렇게 막 올라가대. 그, 물가자미.
가자미, 물가자미.
금값이요.
지금 여기서 까달래갖고 맨날 먹고 들어가거든. 오늘 입찰이 없어. 오늘 개미 없어. 오늘 안 계속 아까 공치를 한차씩 싣고 왔지.
아, 맞네. 경리 없네.
우리 식당에 많이 나가기 때문에 오늘 개미 없어. 오늘 안 들어가. 어제도 그냥 이제 저 신랑 데리고 가갖고 전 해거리 가짐이 없으니까 그 가지고
그러니까. 그럼 좀, 이게 입찰가가 비싸면 회는 손해보는 거 아니야?
어?
회는 손해보는 거 아니야? 입찰가가 올라가면은.
그러니까 본전 맞추긴 묶어갖고 여 사람이 그걸 갖고 그걸 갈 때는 분명히 할 때 막 끄다 갖고 주문이 있으니까 맞춰줘야 되거든.
그렇지. 분자입니다.
어제 많이 갖고 왔어.
많이 가져왔어요?
많이 갖고 왔는데 다 나갔네 뭐.
산지직송.
요거 한 3시까지 했다.
새벽에?
가자미 해를 묶어다 묶어갖고 가지면 그 있는 다 걷다 왔어, 다 걷다 왔어.
싹쓸이했구만.
어머나, 어서 와. 어이구, 왜 어디서 오는 거야?
나 여기가 좋더라고. <laughs>
어, 좋았어.
남양 때 있네, 남양.
올라가봤나?
어디를?
저 교동에.
나 지난번에 갔더니 문 잠겨 있대.
아, 해필 노는 날 갔구나.
아, 노는 날이야? 시간이 안 맞은 거야.
어.
많이 줘요. 우리 저 참치하고 통국수하고
많이 드려, 많이 드려.
거의 다 들어가네. 거의 다 들어가. 거의 다 들어갔어.
근데 몇 시부터야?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몇 시부터야?
어디가?
저쪽에.
위에 가게. 아, 4시부터 가고 있어요.
3시?
4시.
아, 4시부터야?
네. 4시부터 배달도 하고 손님 받고. 고등어! 여기 있잖아요.
아니, 복날 내가 갔었거든.
해필 그날에.
그랬더니 간판이 내려와 있대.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꽃님이네 정신없으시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우신데 바쁘시요.
예, 오늘은 그래도 선선하네요. 그지요? 꽃님이네입니다.
왜 또 갑자기? 너, 오늘, 요즘은 좀 떼쓰지 마라.
알아서 다 주니까 떼쓰지 마세요.
그래. 내가 안 나가서 우리 죽겠어. 어서 오세요.
반가, 반가.
네, 어서 오세요.
뭐, 묵광을 싹쓸이 해봤다며.
<laughs> 어떻게 알았어?
어? 참말로. 아, 내가 <laughs> 갔다 왔잖아, 내가.
아니, 그것까지 소문이 나서.
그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모르면 간첩이지.
예, 아.
참말로. 요즘 금값인데, 물가자미. 맞지요?
예, 금값이라도 뭐, 손님이 많으니.
그래, 다행이지만은.
예.
판장에서 금값이니, 이 판매장에서는 조금 손해보더라도 억울해도 어쩔 수 없지 뭐.
예, 예, 좋은 거 먹여야지.
그죠? 오님은 효녀 따님이 나오셨네. 어? 뭐 도망가네. <laughs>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청어. 이거 괜찮아요?
뭐 요새 약 먹고 침 맞으러 다니고 그랬습니다.
어디 거기?
예.
괜찮아? 어때요?
조금 덜 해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믿고 한번 해봐요, 거기는.
심이 아파가지고 그냥, 예.
침이 아파? 그 양반이 그래도 얼굴 보셨잖아. 98세.
어, 그전에 여기 저기 어디야.
우리 어머니보다 그 동해에서도 했었어.
삼봉에 있었더라고.
동해사.
거기서 하다가 여러 집 했더니 자리가 좁아가지고 그래서 그쪽으로 옮겼다고.
그 절을 몇 개 만드셨어요, 여기저기. 맞아요. 예. 말씀 많이 나누셨네. 대단한 분이에요, 그 양반이.
응, 응,
그래서 나도 이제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한번 가봤는데, 난 침 맞으러 간 게 아니고 취재 좀 취재를 좀 해볼까 싶었는데 <laughs> 좀 안 하실라 하더니
응. <laughs> 요즘에 더운데 어떻게 지내세요?
다행이네. 나 맨날 뭐 그래도 더우니까 그 항에 고기도 없고 그래서 뜨문뜨문 다니요, 뜨문뜨문.
응. 그러니까. 아니, 사람들도 많이 안 나오고, 해수욕장은 사람들 있나 모르겠네.
보세요.
응.
낮에는 바다에가 이리고 있으니까 새까맣게 타대.
금방 타지. 우리는 여기 있어도 시커멓게 타는데,
근데 어때요? 이 삼척역 이거 뭐야 고속철도 개통되는 거하고 이 번개시장하고 뭐 특별히 무슨 뭐 이득 보는 거 있나?
처음에만 이제 역 개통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만 사람들이 호기심에서 이렇게 오지. 그러고는 별로,
이거 판매량하고 연결이 안 될 거 아니야, 크게는.
예, 그런 거하고는 뭐 하루에 뭐 두 대인가 뭐 어쩌고 뭐 그러던데.
그렇죠. 그러니까 편수도 그렇지만은 그래서 뭐 솔직한 얘기로 관광객들이 뭐 생물을 사갈 거야 뭐야 들고 다니고.
예.
<laughs>
물론이지, 우리들은 이제 저거면은 뭐 여기서 저거다가 시간 되면 바람 쐬러
그렇지. 그거 그 정도지 뭐.
한번 내려갔다 오려면 이제,
근데 그것도 처음엔 기대를 했었는데 KTX로 저거 할 때는.
예.
근데 이건 시간이 많이 걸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문제가 되지.
그래도 막 이쪽 지역에 철도가 연결된다는 게.
그래. 빨리 고속도로나 좀 했으면 이제.
그러니까
빨리 저거가지고 이제.
어쨌거나 오늘 하루 대박 나시고 파이팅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여름 내내 잘 지내시고. 영대네. 훈계, 골뱅이 앞쪽에 다 해물 많이 파시고. 예.
어서 오십시오.
여기 뭔가 그랬더니 대가리래. <laughs>
찍지 마십시오.
청어 대가리. 뭘 찍어?
좋은 거.
다 좋지 뭐 그래. 원식이래. <laughs> 날씨 더운데 수고하세요. 아이고 어머니랑 꼬기 꼬기 해가지고 <laughs> 많이 보셨네 오늘. 많이 보셨어.
예.
이 호박은 얼마짜리래요?
호박요. 아이고, 뭐 저렇게 2,000원 가져가고.
아이고 싸게 파시네. 다 팔고 가시고. 차도 흑자도 흑. 한 소쿠리에 10,000원짜리예요? 오늘 청어가 많이 보이네.
아, 미안해가지고. 18,000원하고, 예.
야, 오늘 사장님이 여기 들어와 계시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나 어디 가셔야 되는데 한참 찾았네.
아이고, 예.
<laughs>
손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번개선 사장님이 아주 손발이 바쁘시네.
예.
<laughs> 이면수 새치입니까? 가자미. 전복 들어와 있네. 지하네. 홍게. 아, 오늘 고등어 많이 들어오네. 많이 파세요.